안녕하세요. 수아수아TV의 수아예요. 위시캣 이거 수아수아TV인데요. 이거 얘네들 옛날에 소개했던 거 기억나요? 옛날에 위시캣 포토존에 갔는데 너무 장난감이 많은 거예요. 그 중에서 돈이 남아서 케이크를 먹고 돈이 남아서 얘네 두 개를 샀어요. 이제 얘네들 이름을 소개할게요. 얘는 알로하냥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꽃머리띠도 하고 너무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이 있어요. 이거 꽂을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잠깐만요. 머리띠를 빼야 될 것 같아요. 머리띠야 저리 가라. 짜잔. 이제 머리띠만 하면 끝이에요. 얘도 한번 해줄게요. 얘네들 지금 재능TV에 지금 나왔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보면 완전 재밌을 거예요. 전 재밌어서 아예 이거에서 산 거죠. 그러니까 이 핀을 한번 꽂아볼게요. 얘가 확 여기에 이 핀을 여기다가 꽂는 거예요. 이 핀을 그리고 여기다가 꽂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하고 얘네를 한번 해줄 거예요. 일단 코코냥 먼저. 짜잔, 코코냥이 들어갔죠? 이제 알로하냥을 짜잔!
짜잔, 보여주세요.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우와, 너무 깜찍해요.
여기다가 이제 짜잔, 어때요?
아, 맞아. 그 카드도 있잖아요. 그건 무슨 카드예요?
이거요. 이건요, 얘네들의 소원이에요. 일단 이건 알로하냥 거고요. 이건 코코냥 거예요. 짜잔! 여기는 뭐라고 적혀있냐면 슬픈 일이 있을 땐 제일 좋아하는 디저트를 먹어봤냥. 딸기 케이크를 추천해요. 이렇게 써져 있어요.
우와.
이거는 맛있는 케이크를 먹으면 행복해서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거지, 냥. 이렇게 써져 있어요.
우와.
자, 이제 다음, 옛날에, 어제, 달달냥은 다음에 산다고 했죠? 다음엔 달달냥을 한번 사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엄마, 나 또 할래.